어, 개인전이면 아저씨 먼저 죽여야겠다.
아니, 나 아저씨 아니라니까, 진짜.
할아버지.
그, 내가 할라 그랬는데. 아니면 할머니 하실래요?
어, 그건 싫어. <laughs>
왜요?
삼촌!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니에요?
네, 당장 철회해주세요. 귀가 썩을 뻔했네.
제가요, 솔직히 이러지 않으려고 했는데요.
어, 진짜.
그러지 않으려고 했으면 거기서 그만해요.
어, 나,
왠지 몸에 맞을 것 같다.
안 그럴라 그랬으면
도박을 파내고 싶었어. <laughs>
저 이미 반절 파냈어요.
야, 사별 하나 더 나왔다.
<laughs> 저분 뭐지?
더.
사배율 장사하세요?
<clears throat>
어, 팔 배율.
오.
화배율?
팔
네.
화배율?
나 이제 카고팔.
하구팔?
아, 이거 아니에요.
안 났어요. 어,
어,
어, 뺏어 먹어야 되겠는데.
떼석이야.
안 돼!
내, 내 카고팔.
<clears throat> 철구님, 뒤쪽으로!
카고팔, 카고팔.
저는 안 죽어요.
아, 이런. 뒤로 좀 빠지라니까.
저, 저는 안 죽는데요.
어, 시체 쪽에.
파밍 중에?
잠깐만.
시체 쪽에 있어요, 한 마리.
어? 잠깐만.
헬싱키님 시체 쪽.
잠깐만.
빨리 봐줘.
치, 가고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 달리고 있어요.
봤는데, 아씨. 천막 보고
거기
네, 그쪽으로
있어.
바위, 바위, 바위.
가고 있어요. 이분이랑 싸우고 있어요, 정님이랑. 지금이에요, 지금. 죽으시겠다.
아씨. 이거 반동 심해, 이렇게.
많이 마셨는데.
안으로 들어갔다.
마지막 한 마리인 것 같아요.
본다.
와, 잘 쏜다.
어, 잘 써. 에헤이.
아, 저렇게 잘 쏘네.
뒤로 빠지라 했잖아, 내가. 뒤로. 아.
빨핑 근처에 있어요.
아, 그래?
개먼데?
<clears throat> 자, 좀 이따 합류해요.
가까워요?
어, 문 열려. 아, 문이 터져 있는 건가, 이거?
그지, 거기 하나는 제가 털었어요.
와, 글록이다! 진짜?
안 돼.
예.
<laughs> 이분 진짜 걸리적거리네, 뭔가.
헬싱키니 심심?
나도 못하게 싶다.
심심? 심심 타파!
아, 이름을 뚜껑 누가 먹었어요?
어우, 좋아, 좋아. 자, 갑니다.
아, 진짜 다 먹었나?
차 온다!
뒤에 다른 차, 다른 차.
잡아!
쓰겠는데. 섰어, 섰어. 차 두 대, 차 두 대! 버기랑. 아!
아, 씨발.
쟤네 배율 있는 거예요? 어디 섰어요?
아, 내가 좀 늦었어요. 아. 야, 오지마! <laughs>
씨발, 바로 헤드 맞아.
죽여버려!
두 대 맞았, 두 대 맞았는데 기절했어.
헬스기님 죽여버려! 어, 거기 내 시체 파밍하려 한다. 헐. <laughs> 야, 잘 던진다. 이. 아, 옥상! 아, 피 달았어.
내, 내,
아, 제기랄. 참.
내 팀? 학교 쪽에 내 팀?
참네. 또 달았어. 아, 나 미쳐. <laughs> 거기는 창문이 많아서 위험해요. 여기가.
어디?
아! 아!
<laughs>
아!
이거 드릴게, 이거 드릴게, 이거 드릴게, 이거 드릴게.
이거 배우려서 어떻게 싸우네.
아니, 그래, 해줬는데 그 앞에 쪄있는
이야, 어떻게, 와. 어떻게 바로 킬을 하려고, 와.
<laughs> 짜고짜고 거이고.
어디? 어?
그러다
문, 문 열었다.
조용, 조용, 조용.
기절, 기절.
기절.
내가
또 왔어요?
에이케이? 안 먹어.
움직임. 어, 소자.
뭐야, 어디야?
왔다, 왔다, 왔다. 애들 왔어.
아! 아, 아, 또 왔다.
아!
어?
같이 먹어. 아, 씨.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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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쪽 간다, 그쪽 간다, 그쪽 간다.
에이, 뭐예요? <laughs> 싸워야지.
뛰어고 있었어요.
꺾었네. 되게 많은데요? 세 팀이 아니라? 어, 문 열려있어.
들어갔다.
먹고 옮겼을 것 같은데.
저기 문 열려있어요. 조그만데.
아니요.
네, 저기, 저기, 저기 있었어요, 아까.
이 아파트에 문 열려 있어요.
여기 위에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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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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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쌤이다. 준비하세요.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안 되고 있는데.
쟤 들었어. 왼쪽에, 오른쪽에. 여기 있다, 있다.
왼쪽에서 소리 들려요.
잡았어요.
한 놈 있죠?
한 놈. 어?
아까 한 놈 밖에서 봐. 어?
아씨, 망할.
왜요?
메모리.
진짜 얘를 화면에 같으면. 어, 씨!
어디?
맞은편, 맞은편, 맞은편 다 빼라.
어?
담벼락이 같아요.
맞은편 다 빼라. 아.
담벼락이 같아요.
아, 나 죽겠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맞아요? 안 맞는 대로 좀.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 돼, 안 돼, 못 가요.
하나 기절.
하나 기절시켰어요.
난 꽥.
자리가 안 좋아.
헤헤.
쏜다. 나도 기절하겠다.
어디 쏘는 거야? 어디세? 어디?
밖인 것 같아요. 밖에. 어? 팔각정에서 보인 것 같은데? 방금 팔각정.
팔각정 같은데?
팔각정에서 나왔어요. 차 뒤에. 그래 있어요. 예. 그 차에 있어요. 어, 돌고 있다.
아씨. 아, 어우, 씨, 떨어질 뻔했다. 제기랄. 아.
빨리, 빨리.
앞에 집? 한 놈 있었는데, 여기.
와, 리버드.
오. 그러게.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온다, 온다.
니가 만족해.
발소리, 발소리! 기어온다, 기어온다. 하나. 그, 죽여, 하나. 총알 없어요, 총알? 에? 나 좀 살려줘, 나 좀. 빨리.
그랬어요?
아, 못 잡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딴 놈이, 딴 놈. 들어온다, 들어온다.
예.
어, 나 죽어요. 들어온다. 왔다.
문 열었다. 아니?
어, 꼈어!
다시 닫아요. 다시 닫아요.
다시, 나 죽어!
원래. 다시 누르고 다시 닫아.
아!
아유. 한 발이라도 쏴줄 수 있는데, 그럼.
니가 그렇게 잘났냐?
<laughs>
까비, 까비.
어, 주유소에 하나 있다. 내 뒤에 주유소. 아직은 이쪽 안 오고 있음. 이 새끼 봐라. 아, 아깝다.
됐어요, 거기?
오, 앞에 총 들고 가고 있어, 지금.
어디?
기절. 두 발 남았다는 거. <laughs> 나 좆됐다는 거.
맞아요, 갈게요.
<laughs> 글로 두 명 가요, 글로.
아니요.
그리로 두 명.
이쪽으로?
아, 그리로 두 명 가고 있음. 야, 너 무기 내놔, 이 새끼야. 야, 어디가? 그래. 너 들어가서 죽어.
아, 갇혔다.
<laughs> 죽어, 이 새끼야!
JJeong eight thousand one hundred thirty-two.
어, 두 명 사망.
어? 이장님 어서와요. 그리고 갈게요.
아, 킬했어요.
두 명이 두 명.
아, 킬했다, 이거 두 명.
두 명 다?
어, 여기.
다 털었겠네. 어, 다음 집 문 열려있는데?
어디? 앞에 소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앞에 집, 앞에 집, 빨리 와요.
어디, 어디? 앞에 쪽에? 오케이, 이 층 있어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바깥에.
버기 있는데? 아, 씨. 알았어! 미안해! 여기 올 거야, 안 올 거야?
아니, 여기서 좀 보고 있긴 한데. 어, 일 층이다.
네? 일 층?
그쪽 가요, 그쪽 가요. 오케이, 못 맞췄고. 어, 하지마요.
오, 다 잡았어. 또 있어, 또, 또, 딴 놈이다.
오.
뭐야? 다 잡았어.
끝난데?
다 잡았어.
어, 아, 피 내가 깎았잖아.
<laughs> 와, 뭐야?
피도 내가 깎았잖아. 저기 왜 앞에 사람이 서 있죠?
아니요, 아니요. 저 부시고 가게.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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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보기 좋은데.
저 뭐야?
보기 좋은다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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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많은데?
응. 오면 잡지 뭐.
저 온다, 두 마리. 오른쪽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 두 개.
앞에 죽였어, 사실. 갑시다. 내가 타고 가요, 그냥. 아,
가십시다.
갑시다.
먹고 가고 싶은데.
이거. 응. 그래서, 여기 다 보일까?
일단 넘어가야 되겠죠? 밀배로?
성간탄.
에? 뭐야?
너무, 너무 좋아요.
뭐야, 뭐야, 뭐? 왜 안 가? 아, 나 어이없네.
괜찮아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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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뛰어, 저거.
오른쪽에 있다. 아, 이 새끼, 이것들이.
으씨, 아!
맞았네. 좀 더 갈게요.
나, 나, 나 죽어요.
야! 아, 제 얘기라.
나 죽어요. 좀. 그래요.
팔각정으로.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제 얘기라. 윤석. 어? 아씨, 딴 놈이 있는데? 여기?
어디요?
나한테 맞았어.
저 배 타고 간다. 아, 여기 있다.
그 앞에, 앞에. 나 돌아갈게, 이쪽으로.
뭐야, 쟤? 기절.
또 있어, 두 마리 있어. 어디 있어요?
배달이, 여기.
뭐야, 이 새끼야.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어딨지? 네, 기름 지었다. 근데 왜 혼자 있지?
얍!
실패.
또, 뭐야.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 있을까?
아, 오?
어? 어, 이거 뭐야?
우리까지.
여기 집 치고 들어가야 되겠는데, 여기?
왜?
어? 저, 보급.
아, 보고, 우리 두 개?
저 보급 두 개는 뭐야?
하늘은 왜 바다 떠지냐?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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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뒤, 어, 바로, 바로
오토바이 있네, 오토바이.
저기 있다. 어, 조준하네. 우리 조준하네. 역시 짝꿍 죽여줘. 오케이, 기절.
오케이.
오케이, 사망. 어, 어, 어,
팔 배율. 먹어요, 팔 배율. 보정기랑.
어. 보정기 필요 없고, 보정기 둘 다 있고.
어! 빨리 가야 돼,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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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믿어요. 아, 못 믿어. 못 믿어. 바꿔야 된다.
먹고 와야지.
바꿔야 된다. 아, 바꿀래. 빨리, 빨리, 빨리.
진통제, 구급상자 두 개. 술탄.
입에 챙기고. 됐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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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토바이 타고 따비, 따개비 가죠.
어떻게 타고요?
네. 타세요. 일부러 세워놨어, 이 새끼들. 빨리 튀려고. 야호!
아, 초치 전혀 안 했는데 모르겠다.
어그로, 어그로.
우리 쏜다.
아, 들어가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집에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여기 계세요.
문 닫아, 문 닫아.
아, 이렇게 샷건 들고 있고, 씨. 어, 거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이, 놀래라.
아, 저 달리고 있어서. 아,
킬.
어, 앞에 물렸어, 앞에 물렸어, 앞에. 뭐, 킬했어요, 그것도?
어, 헤드. 우리 들어오길 잘한 거예요.
그게 아니고, 오 탄 더 챙겼어야 되는데.
음. 오 탄? 얼마나 있어요? 오 탄. 에?
팔십 발.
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팔십.
아, 나 레다시 하나 없었어! 어쩐지. 그냥 써.
저쪽에서, 저쪽에서 소리가 들리냐? 아, 빙고, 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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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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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빨, 저 앞에 빨, 앞에 빨, 앞에, 앞에 봐.
어, 앞에 어디?
앞에 봐. 안, 쓰고 앉아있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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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어, 어디갔어? 어, 바로, 이 앞에 봐요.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쪽.
아, 고바이. 아씨, 우리가 가야 돼요, 문제는.
조심.
뒤에서 났어, 뒤에서. 미리 가면 죽을 것 같고, 뒤에서. 그쵸?
어.
아씨, 가까운 거리는 아닌데, 지금.
자, 쏠게, 그냥.
아, 저 따개비들 저거.
오케이, 기절.
보이면 쏴, 그냥. 쏴.
아! 오, 나 맞춘 줄 알았네.
어, 근데 쏴, 나 멈췄어요. 바위에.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오케이, 하, 하면 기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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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아씨, 아, 몰라. 어, 어, 아씨, 야! 이 새끼야, 너도 뛰어, 이 새끼야!
어.
쏘지 말고, 미친놈아. 아, 큰일 났다. 조심해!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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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드링크 먹어요, 드링크.
같이 하시는 분 누구예요?
그러니까 먹었어, 일단.
어, 엘씨케이님이라고 있어요. 다섯 명이, 다섯 명.
아, 저 바위, 바위, 저 바위 어떻게 잡고.
바위, 바위.
아, 어, 저 어떻게 조절해볼게요, 잠깐만.
기절.
어,
킬.
오케이. 조심, 조심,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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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바위에 또 있어요, 바위에. 딴 놈이 쏜다.
안 보였어.
나무, 바위 건너편 나무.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쟤 혼자 나왔어, 쟤 혼자 나왔어.
쟤 혼자. 바위, 바위. 걔 견, 견제 좀 해줘요. 걔 견제해줘요.
오케이.
Nice!
오케이.
잘하신다.
Nice, nice.
몇 킬 하셨어요?
구 킬.
아, 나 육 킬.